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설빙에 왔는데 킹 망고 빙수를 한번 찍어볼게요. 네, 한번 먹어볼 건데요.
얘가 킹망고.
와, 예, 킹망고예요. 완전 쪼무레기 망고랑 킹망고가 있죠.
쭈무레기 망고. 치즈케이크.
치즈도 있습니다.
아, 킹망고 밑에 아이스크림 있네요.
네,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위에도 있어요.
어, 얘 봐봐. 얘 귀엽다.
음, 음. 어, 예, 귀엽다네요. 복 받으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넘치겠는데?
그러니까 먼저 여기 밑에 우리 좀 위에 건져 먹어야 될 것 같아.
먹어야겠는데, 이거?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만 삼천구백 원이거든요. 양이 많아서
근데 그 가격이면 이만큼 이거 냉동 망고에 아닐까?
조금씩 우선 먹고 있습니다. 어, 여기 딱 보이네. 살짝 보여. 망고가.
더 보이긴 해.
<laughs> 더 보이게?
응, 응,
어, 그거 좋은 생각인데?
응.
음,
여기, 여기 밑에 아이스크림이에요.
음.
오백삼십사 번
이 시려.
이렇게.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완료되었습니다.
일하다가 이거 먹으면 완전 시원하겠다.
응. 감기 걸릴걸?
그렇지. 사십 도니까. 일하는 데는.
더웠다가 차가웠다가 그럴까?
음, 그 시원한 데가 사십 도야.
응.
일하는 데. 그 가까이 가면 더 더워. 가끔 탈진할 것 같아.
망고가 맛이 안 달까봐 시럽도 뿌렸어.
어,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살찌겠지?
<laughs> 살 안 쪄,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이러려래. 달달하면 좀 주문해주고 있어.
음.
뭐, 우리 이거 큰 거 먹어볼래?
아니, 그거 건들면 안 돼, 아직.
왜?
떨어져, 다른 애들. <laughs>
떨어져?
음, 떨어져.
오빠가 떨어진 거 먹어. <laughs> 왜, 왜 뽑아? 오빠.
이게 너무 가벼워서 날린다?
날려.
음, 밀가루처럼.
응.
네, 대체적으로 가격대에 비해서 딱 맞는데 여섯 시 이후로 두 명 이상 못 모이니까 두 명이 먹기에는 좀 큰 것 같고요. 음, 그게 지금까지 먹어본 결과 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망고에 시럽을 뿌려가지고 좀 달달하게 일부러 만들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맛있는 과일 먹으면서 얼음 좀씩 퍼먹는 지금 그런 느낌인데, 이따가 먹다 보면은 조금, 음, 더 빙수 먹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섞여가지고.
이거는 같이 아이스크림이랑 되게 부셔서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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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너무 먹으면 별로일 거야.
음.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